2024년 6월 12일 오후 화성경찰서의 분위기는 갑작스럽게 찾아온 한 노부부로 인해 술렁이기 시작했다. 그들이 신고한 사건의 내용은 너무나 황당해서 믿기 어려울 정도였다. 그들은 이진수 씨와 그의 아내 김영희 씨였다. 두 분의 얼굴에는 공포와 분노, 그리고 아직 가시지 않은 충격이 깊게 새겨져 있었다. 처음 신고를 접수한 젊은 당직 경찰관은 흔한 토지 분쟁이나 가족 갈등 사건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진수 씨가 분노로 떨리는 목소리로 첫 마디를 내뱉었을 때 젊은 경찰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설 수밖에 없었다. 네, 내 사위를 고소하러 왔소. 박성준 그놈 말이요. 이진수 씨는 손으로 책상을 세게 내리치며 말했다. 그놈은 악마요. 내 딸을 산채로 묻으려 했단 말이요. 산채로요. 경찰관은 자신의 귀를 의심하며 미간을 찌푸렸다. 그렇다니까요, 경찰 아저씨. 김영희 씨가 흐느끼며 말을 이었다. 제 딸 이름은 이선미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가족은 그 아이의 장례를 치르고 있었어요. 뇌졸중으로 죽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관을 묻으려고 할 때 제 외손주가 관 안에서 노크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 겁니다. 박성준 그놈은 제 손주가 헛소리를 한다며 막아섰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몰려들어 관 뚜껑을 열어보니 우리 선미가 그 안에서 희미하게 숨을 쉬고 있었어요. 죽지 않았던 겁니다. 이야기는 너무나 기이하고 끔찍했다. 죽었다고 알려진 여성이 자신의 장례식 도중 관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것이다. 사건의 중대성과 여러 의문점을 인지한 화성경찰서 지휘부는 즉시 형사과장인 김강민 경감을 팀장으로 하는 특별수사팀을 꾸려 조사와 사실 확인에 착수했다. 수사팀이 가장 먼저 향한 곳은 기이한 장례식이 열렸던 현장이 아니라 피해자가 응급치료를 받고 있는 화성종합병원이었다. 집중치료실에서 수사관들은 32세 이선미 씨를 발견했다. 그녀는 여전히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인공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었다. 얼굴은 생기 하나 없이 창백했다. 병상 곁은 그녀의 부모님과 어린 아들이 지키고 있었다. 김강민 경감은 이선미 씨를 직접 치료한 의사들과 신속하게 면담을 진행했다. 과장은 이선미 씨의 상태가 전혀 뇌졸중 환자와 같지 않다고 말했다. 환자는 심각한 호흡 부전과 깊은 혼수 상태, 동공 축소 빛 반사, 매우 약함 상태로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의사는 설명했다. 각종 검사를 진행한 결과 뇌출혈이나 뇌경색의 징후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혈액 내 독극물 검사 결과 벤조디아제핀계의 강력한 신경안정제이자 수면제인 디아제팜이 엄청난 농도로 검출되었습니다. 이 농도는 일반적인 치료 용량의 수십 배에 달하는 양으로 심각한 중독을 일으켜 중추신경계를 억제하고 제때 응급처치를 받지 못했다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의사의 결론은 끔찍한 진실을 확인시켜 주었다.
이선미 씨는 뇌졸중이 아니었다. 그녀는 다량의 수면제에 중독된 것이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녀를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 속일 수 있을 만큼 깊은 잠, 즉 가사 상태에 빠뜨리려 한 것이다. 사건은 더 이상 희귀한 의료적 오진이 아니라 명백한 살인미수 혐의가 적용되는 형사사건이 되었다. 병원을 떠난 김강민 경감과 그의 팀원들은 이 믿기 힘든 사건의 전말을 재구성하기 위해 주요 증인들의 진술을 확보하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진술을 한 사람은 이선미 씨와 박성준 씨의 아들인 15살 박민준 군이었다. 여전히 큰 충격과 공포에 휩싸여 있었지만 민준 군은 영리한 소년이었고 그의 진술은 수사팀에게 끔찍했던 그날 아침의 전반적인 상황을 파악하게 해주었. 민준 군은 이틀 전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졌고 아버지와 이모인 이선영 씨 어머니의 친언니가 분주하게 걱정하는 모습을 봤다고 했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으며 왕진 의사인 최 원장을 불러 진찰했지만 가망이 없다고 말했다고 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아버지는 온 가족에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울면서 알렸다. 그때 저는 믿지 않았어요. 민준 군은 흐느끼며 말했다. 엄마는 아직 건강하셨거든요. 하지만 아빠와 이모가 너무 슬퍼했고 친척들과 동네 어른들도 장례를 돕기 위해 많이 오셔서 저도 그냥 따라올 수밖에 없었어요. 장례식은 매우 서둘러 치러졌다. 민준 군은 아버지 박성준과 이모 이선영이 모든 일을 처리했다고 말했다. 두 사람 모두 이선미 씨의 죽음 앞에 극심한 고통을 표현했다. 비극은 발인 시간이 된 오늘 아침 절정에 달했다. 장례를 돕는 아저씨들이 엄마의 관을 차에 실으려고 준비할 때 저는 바로 그 옆에 서 있었어요. 민준 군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런데 갑자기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아주 작은 똑똑하는 소리였어요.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어요. 민준 군은 계속해서 말했다. 그는 아버지에게 그 소리에 대해 말했지만 아버지 박성준은 무시했다. 아빠는 제가 너무 슬퍼서 귀에서 이명이 들리는 거라고 하셨어요. 아니면 관의 나무가 마르면서 나는 소리라고도 하셨고요. 좋은 시간에 맞춰야 한다며 사람들을 재촉하셨어요. 하지만 장례 인부들이 관을 들어 올렸을 때 민준군은 그 소리를 다시 한번 들었다. 이번에는 더 선명했다. 소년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다. 순간적으로 그는 달려들어 관을 꼭 껴안고 울부짖으며 아무도 그것을 옮기지 못하게 막았다. 엄마는 안 죽었어요. 엄마는 살아있다고요. 지금 노크하고 있잖아요. 이 일로 전례 없는 혼란이 벌어졌다. 박성준과 이선영은 서둘러 달려와 민준군을 떼어내려 했다. 두 사람 모두 아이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아 공황 상태에 빠졌다고 말했다. 하지만 민준군의 필사적인 행동과 처절한 울음소리는 그곳에 있던 친척들과 이웃들을 멈추게 했다. 민준군의 외할아버지인 이진수 씨가 관뚜껑을 열어 확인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그때 아빠와 이모는 격렬하게 반대했어요. 민준군이 말했다. 아빠는 고인에게 큰 불경을 저지르는 짓이라고 했고 이모는 엄마를 더 고통스럽게 하지 말라며 울었어요. 하지만 외할아버지는 듣지 않으셨어요. 외삼촌 몇 분과 함께 쇠지렛대로 관뚜껑을 여셨어요. 그리고 관뚜껑이 열렸을 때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숨을 멈췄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이선미 씨가 그곳에 누워 있었다. 눈은 여전히 감겨 있었지만 가슴이 희미하게 오르내리고 있었다. 두 손은 움츠러들어 있었고 손가락 끝에는 어둠 속에서 필사적으로 관을 긁고 두드리려 한 노력의 흔적인 가벼운 찰과상이 나 있었다. 민준군의 진술은 외조부모와 그 자리에 있던 이웃들에 의해 모두 사실로 확인되었다. 그들은 또한 박성준과 이선영의 매우 이상한 태도에 대해서도 증언했다. 두 사람은 비정상적일 정도로 관뚜껑을 여는 것을 막으려 했다. 수집된 정보들을 통해 두 범인의 윤곽은 거의 명확하게 드러났다. 바로 남편인 박성준과 피해자의 친언니인 이선영이었다. 하지만 어떤 동기가 그들로 하여금 이토록 잔인하고 대담한 범행을 저지르게 만들었을까? 부적절한 관계였을까? 아니면 재산을 노린 음모였을까? 김강민 경감은 굳은 얼굴로 조사실을 나섰다. 그는 이것이 매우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 음모라고 믿을 만한 충분한 근거를 확보했다. 두 범인은 가족의 신뢰와 주변 사람들의 무지를 이용해 자신들의 범죄를 실행에 옮겼다. 만약 15살 소년의 예민함과 용기가 없었다면 이선미 씨는 정말로 흙더미 아래 산채로 묻혔을 것이다. 즉시 박성준과 이선영을 경찰서로 소환해 조사하시오. 김강민 경감은 명령을 내리는 동시에 두 대상의 휴대폰 전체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여 데이터 추출 및 분석을 지시했다. 사건의 해답은 바로 그 안에 있을 거라 믿습니다. 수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피해자의 기적적인 생환으로 수사팀은 가장 중요한 증인을 확보했다. 인간의 탈을 쓴 두 악마의 진짜 얼굴이 벗겨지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였다. 경찰서에서는 두 개의 분리된 방에서 두 건의 신문이 동시에 진행되었다. 김강민 경감은 박성준을 직접 상대했고 다른 수사팀은 이선영의 진술을 받았다. 두 용의자는 분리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사전에 연습이라도 한 듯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진술을 내놓았다. 박성준은 비통에 잠긴 남편 역할을 하며 자신의 무죄를 한결같이 주장했다. 그는 사건이 발생한 날 밤 아내 이선미 씨가 피곤하고 두통이 있다며 감기약 두 알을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고 말했다. 한밤중에 깨어보니 아내는 온몸이 차갑게 식어 숨이 멎어 있었다고 했다.
너무 놀란 그는 가족과 안면이 있는 개인 병원 의사를 집으로 불러 진찰을 부탁했다. 이 의사는 검사 후 이선미 씨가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뇌졸중으로 사망했으며 회생이 불가능하다고 결론 내렸다고 했다. 저는 그때 너무 경황이 없어서 의사 선생님 말씀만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성준은 억지로 눈물을 짜내며 말했다. 제 처형인 선영 씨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분도 완전히 망연자실했죠. 저희는 그저 슬픔을 억누르고 아내의 장례를 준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준이가 관에서 노크 소리를 들었다는 건 맹세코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너무 큰 슬픔에 환각을 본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제가 아이를 막은 것도 단지 아이가 엄마의 영혼을 어지럽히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박성준의 이야기는 그럴듯하게 들렸다. 그는 교묘하게 사망 판정에 대한 책임을 정체불명의 개인 병원 의사에게 떠넘겼다. 한편 옆 신문실에서 이선영 역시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동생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고 울면서 말했다. 동생이 갑작스럽게 죽는 것을 보고 너무나 고통스러웠고 그저 제부가 하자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 했다. 그녀의 모든 진술은 박성준의 진술과 들어맞아 견고한 방어벽을 형성했다. 수사관들은 모두 이 두 사람이 사전에 매우 치밀하게 공모하고 말을 맞췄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의 진술은 너무 완벽했고 너무 일관성이 있었으며 바로 그 완벽함이 가장 의심스러운 부분이었다. 이 방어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부인할 수 없는 물적 증거가 필요했고 가장 큰 희망은 압수된 두 대의 휴대폰에 걸려 있었다. 신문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동안 경기남부경찰청 사이버수사대의 사무실에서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시간과 싸우고 있었다. 그들은 두 휴대폰의 모든 데이터를 백업하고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했다. 그리고 예상대로 사건의 핵심은 바로 그 안에 있었다. 박성준과 이선영은 매우 신중했다. 그들은 두 사람 사이에 오간 민감한 메시지와 통화 기록을 전부 삭제했다. 하지만 그들은 현대 기술로 삭제된 모든 데이터가 복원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다. 전문가들이 삭제된 카카오톡 메시지를 복원하여 화면에 띄웠을 때 부적절한 관계와 잔혹한 살인 음모가 빗속으로 드러났다. 몇 달 전부터의 메시지들은 제부와 처형 사이에 죄악으로 가득 찬 불륜 관계를 보여주었다. 그 안에는 뜨거운 사랑의 말, 비밀스러운 데이트 계획, 그리고 그들이 가장 큰 장애물로 여기는 이선미 씨의 존재에 대한 한탄이 담겨 있었다. 한 달 전 이선영이 박성준에게 보낸 메시지 내용은 이랬다. 오빠, 나 더는 못 참겠어. 그 애가 오빠 옆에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내 속은 타들어가는 것 같아. 차라리 그 애가 사라져버린다면 오빠랑 내가 당당하게 함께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사건 발생 직전 마지막 주에 오간 메시지들은 그들의 계획 전체를 폭로했다. 그들은 단지 이선미 씨가 사라지길 바란 것이 아니라 그녀를 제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계획을 세웠다. 박성준이 메시지를 보냈다. 내가 직접 그 애를 죽일 용기는 없어. 무서워. 이선영이 답했다. 나한테 더 고단수의 방법이 있어. 내가 아는 사람 통해서 다량의 수면제를 구할 수 있어. 먹으면 진짜 죽은 사람처럼 심장 박동이 아주 약해지고 숨도 거의 안 쉬게 돼. 전문 장비 없이는 의사도 발견하기 어려울 거야. 우리는 뇌졸중으로 쓰러졌다고 말하면 돼. 계획은 매우 상세하게 논의되었다. 이선영이 약을 구하는 책임을 맡고 박성준은 아내에게 약을 먹이는 임무를 맡았다. 그들은 심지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운 개인 병원 의사를 불러 사망을 확인하게 함으로써 가족과 이웃을 속일 계획까지 세웠다. 그리고 결정적인 메시지는 사건이 발생한 밤 이선영의 번호에서 박성준에게 보내졌다. 내가 그 애한테 먹였어. 자기 전에 마시는 우유에 타서 줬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30분 후 박성준이 답장을 보냈다. 아주 좋아. 죽은 듯이 자고 있어. 내일 아침에 최 원장님 부를게. 모든 건 내가 알아서 할게. 이 메시지들은 부인할 수 없는 증거였다. 그것은 부적절한 관계를 증명할 뿐만 아니라 각 대상의 음모 역할 행위 전체를 폭로했다. 그들은 억울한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아내이자 동생을 살해하기 위해 냉혹하게 계획을 세운 인간의 탈을 쓴 두 악마였다. 최 원장에 대한 세부 사항은 범죄에 가담한 공범에 대한 새로운 수사 방향을 열어주었다. 경찰서에서 김강민 경감은 사이버 수사팀으로부터 보고서를 받았다. 그는 메시지 한 줄 한 줄을 읽으며 두 범인의 잔인함과 교활함에 얼굴을 굳혔다. 그들의 연극은 이제 막을 내릴 때가 되었다. 그는 수사관들에게 신호를 보냈다. 박성준에 대한 신문이 재개되었다. 그는 여전히 피곤하고 슬픈 표정을 짓고 있었다. 박성준 씨 연기를 아주 잘하시는군요. 김강민 경감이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당신과 이선영 씨는 아마 잊으셨나 봅니다. 인터넷에 한번 쓰인 것은 절대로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그렇게 말하며 그는 박성준의 바로 앞 책상 위에 인쇄된 종이 뭉치를 놓았다. 그것은 그와 그의 내연녀 사이에 복원된 카카오톡 메시지 기록 전체였다. 박성준은 익숙한 글자들, 사랑의 속삭임, 그리고 자신의 범죄 계획이 종이 위에 선명하게 드러나 있는 것을 보았다. 그의 안색이 급격하게 변했다. 거짓 슬픔으로 가득 찼던 표정이 경악으로 그리고는 공포로 새하얗게 질려갔다. 그의 완벽했던 위장의 껍질이 산산조각났다. 그는 자신이 들켰다는 것을 알았다. 같은 시각 옆 신문실에도 한 수사관이 들어섰다. 그는 이선영의 앞에 똑같은 서류 뭉치를 내려놓았다.
이선영 씨, 박성준 씨가 전부 자백했습니다. 당신이 주모자로서 그를 사주했다고 하더군요. 여기 그의 서명이 담긴 진술서입니다. 이제 당신이 진실을 말할 차례입니다. 그것은 전형적인 심리전이었다. 이선영은 자신이 영원히 삭제되었다고 생각했던 메시지들을 보고 또 내연남이 자신을 배신했다는 소식을 듣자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두 범인 사이의 범죄적 유대는 끊어졌다. 배신당하고 혼자 죄를 뒤집어쓸 것이라는 공포가 그녀의 평정심을 앗아갔다. 두 살인자의 연극은 끝났다. 자신들의 대화에서 직접 추출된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앞에서 박성준과 이선영이 공들여 쌓아올린 방어벽은 완전히 무너졌다. 초기의 완고함은 금세 공황으로 바뀌었고 두 사람은 차례로 자신들의 잔혹한 음모 전체를 자백해야 했다. 신문실에서 배신자 남편 박성준은 더 이상 슬픔에 잠긴 남편 연기를 할 수 없었다. 그는 넋이 나간 얼굴로 앉아 자신의 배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다. 죄악된 욕망에서 시작하여 냉혹한 살인 계획으로 끝난 이야기였다. 그는 처형인 이선영과의 부적절한 관계가 1년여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자백했다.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시작되었다. 이혼 후 이선영은 자주 동생 집에 와서 놀며 일을 도와주었다. 그 사이 박성준의 아내 이선미 씨는 아들을 낳은 후 거의 모든 시간과 관심을 아들에게 쏟았고 이로 인해 박성준은 소외감을 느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그와 독신인 처형 사이의 잦은 만남이 죄악된 감정을 싹트게 했다. 그녀는 항상 제 곁에서 제 이야기를 들어줬습니다. 박성준이 자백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삶의 고충들을요. 그녀는 저를 존경했고 이해해 주었습니다. 제가 더 이상 아내에게서 찾을 수 없었던 그런 이해심이었죠. 우리는 불나방처럼 서로에게 뛰어들었습니다. 비밀스러운 불륜은 계속되었지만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었다. 그들은 더 이상 몰래 만나는 것에 만족하지 못했다. 그들은 공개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미래를 얻기 위해서는 가장 큰 장애물인 이선미 씨를 제거해야 했다. 이혼이요. 박성준이 씁쓸하게 웃었다. 생각해봤습니다. 하지만 이혼하면 제가 힘들게 일군 재산 전체를 절반으로 나눠야 했습니다. 더 최악인 것은 이선영 씨가 친동생의 남편을 빼앗은 여자라는 낙인을 찍히게 된다는 것이었죠. 이 시골 동네에서 저희는 고개를 들고 살 수 없을 겁니다. 명예재산 모든 것을 잃게 될 겁니다. 바로 재산과 명예를 잃을 것이라는 공포가 그들을 불륜 관계에서 살인자로 변모시켰다. 그들은 함께 미친 결정을 내렸다. 이선미 씨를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사라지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한편 옆 신문실에서 이선영 역시 모든 것을 자백했다. 그녀의 진술은 내연남보다 더 무서운 심리적 초상을 보여주었다. 그것은 단지 사랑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억눌려온 질투와 시기심이었다. 이선영은 어릴 때부터 항상 동생을 질투했다고 인정했다.
선미는 더 예쁘고 더 운이 좋았으며 능력 있는 남편과 결혼해 행복한 가정과 풍족한 삶을 누렸다. 반면 이선영의 삶은 순탄치 않았고 결혼은 파탄났으며 생활은 어려웠다. 그 질투심은 세월이 흐르면서 은밀한 원한으로 변했다. 제부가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을 때 이선영은 그것을 동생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을 기회로 여겼다. 그 애는 제가 가졌어야 할 모든 것을 가졌어요. 이선영이 증오에 찬 목소리로 자백했다. 그의 남편 아이, 집돈, 저는 단지 제게 속했던 것들을 되찾고 싶었을 뿐이에요. 살인 계획을 먼저 제안한 것은 바로 이선영이었다. 교활한 여자의 영리함으로 그녀는 다량의 수면제를 사용하면 깊은 혼수 상태를 유발하고 심장 박동과 호흡이 약해진다는 것을 알아냈다. 이는 뇌졸중 증상과 매우 유사했다. 전문성이 낮고 현대 의료 장비가 없는 의사가 진찰한다면 오진하기 쉬울 것이었다. 약국에서 일하는 친구에게 만성 불면증이라고 거짓말해서 다량의 수면제를 구매했어요. 이선영이 자백했다. 그리고 나서 약 30알 정도를 가루로 빻았어요. 사건이 발생한 밤 이선영은 평소처럼 동생 집에 놀러갔다. 이선미 씨가 한눈을 파는 사이 그녀는 이선미 씨가 자기 전에 마시는 습관이 있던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그 수면제 가루 전부를 몰래 넣었다. 친언니의 손으로 다정한 미소를 띤 채 동생에게 독을 먹인 것이다. 이선미 씨가 우유를 다 마시고 잠이 들기 시작하자 이선영과 박성준은 함께 기다렸다. 한밤중 이선미 씨의 숨이 매우 약해진 것을 확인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연극을 시작했다. 박성준은 은퇴하고 눈이 어두우며 서류 처리에 관대하다고 소문난 개인 병원 의사인 최 원장에게 전화를 걸어 집으로 와달라고 했다. 두 용의자의 진술은 모두 최 원장이라는 이름과 일치했다. 즉시 수사팀이 이 의사의 집으로 출동했다. 수사관들 앞에서 늙은 의사는 부인할 수 없었다. 그는 그날 밤 박성준이 전화해서 아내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으니 와서 봐달라고 했다고 인정했다. 도착해서 이선미 씨가 숨을 거둔 것을 보고 그는 대충 진찰한 뒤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이며 회생 불가능하다고 판정했다. 박성준은 그에게 2천만 원을 주며 위로금이라고 말하고 가족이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수기 사망진단서에 서명해달라고 부탁했다. 이익에 눈이 먼 의사는 조금의 의심이나 정밀한 검사 없이 동의했다. 세 용의자의 자백으로 사건의 모든 음모는 완전히 밝혀졌다. 그것은 욕망, 탐욕, 그리고 시기심에 이성이 마비된 세 사람이 참여한 매우 치밀하고 잔혹하게 계산된 계획이었다. 김강민 경감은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자백 진술서와 감정 결과 보고서들로 사건 파일은 상당히 두꺼워졌다. 사건은 기본적으로 성공적으로 해결되었다. 관련된 모든 용의자들이 체포되었고 그들의 범죄는 빗속으로 드러났다. 그는 끔찍한 생매장 사건을 막았고 한 사람의 생명을 구했다. 하지만 이 베테랑 지휘관의 마음속에는 승리의 기쁨 대신 깊은 슬픔과 고뇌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병원에서 여전히 혼수 상태에 있는 아내 이선미 씨를 생각했다. 설령 깨어난다 해도 그녀가 가장 사랑하고 신뢰했던 두 사람, 남편과 친언니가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넣기 위해 공모했다는 진실을 어떻게 마주할 수 있을까? 그는 어머니를 용감하게 구해낸 영웅인 15살 아들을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그 아이는 가정이 산산조각나고 아버지와 이모가 냉혹한 살인자인 현실 속에서 어떻게 성장해야 할까? 그리고 그는 범죄 그 자체에 대해 생각했다. 그것은 단지 범인들의 행위가 아니라 인간 영혼의 가장 어두운 구석을 드러내는 것이었다. 사건은 해결되었지만 그것이 남긴 상처는 영원히 아플 것이다. 정의는 실현되겠지만 한 가족의 비극은 결코 해소될 수 없을 것이다. 박성준, 이선영, 그리고 늙은 의사 세 용의자의 자백으로 화성에서 벌어진 생매장 미수 사건은 기본적으로 종결되었다. 부적절한 관계와 탐욕 시기심에서 비롯된 잔혹한 범죄의 모든 시나리오는 적나라하게 빗속으로 드러났다. 수사팀은 사건 기록을 마무리하고 피의자들을 기소하기 위해 검찰청으로 사건 전체를 송치했다. 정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수사관들, 특히 김강민 경감에게는 여전히 큰 의문이 남아 있었다. 피해자 이선미 씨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도립종합병원에서 거의 일주일 동안 의료진의 헌신적인 치료와 해독 특별 간호를 받은 끝에 이선미 씨는 마침내 첫 회복의 징후를 보였다. 깊은 혼수 상태에서 점차 몽롱한 상태로 접어들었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감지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그녀는 스스로 눈을 떴다. 그녀가 처음 본 것은 어머니의 눈물 젖은 얼굴이었고 그 옆에는 걱정으로 수척해진 아들 박민준이 있었다. 그녀의 기억은 여전히 희미했다. 그녀는 단지 언니가 가져다준 우유 한 잔을 마셨고 그 후 극심한 졸음을 느끼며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던 것만 기억했다. 그녀는 자신이 잠든 시간 동안 생사의 여정을 거쳤으며 하마터면 흙더미 아래 영원히 묻힐 뻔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이제 가장 어려운 임무는 그녀의 부모님과 수사관들의 어깨에 놓였다. 어떻게 그녀에게 진실을 말할 것인가? 그녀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신뢰했던 두 사람, 남편과 친언니가 바로 그녀를 죽음으로 몰아넣기 위해 공모한 두 사람이었다는 진실을. 심리 전문가들과 상의한 후 한 여성 수사관이 이선미 씨의 부모님과 함께 그녀에게 차근차근 진실을 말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그녀가 어떻게 관 속에서 발견되었는지, 그리고 아들 민준이가 어떻게 용감하게 엄마를 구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했다. 여기까지 들은 이선미 씨는 눈물을 터뜨리며 약해진 팔로 아들을 끌어안았다. 그리고 그들이 그녀가 혼수 상태에 빠진 원인이 다량의 수면제 중독 때문이며 범인이 바로 남편과 언니라고 말했을 때 이선미 씨는 완전히 경악했다. 그녀는 믿지 않았다. 한사코 믿지 않았다.
그녀는 무언가 착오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변호할 이유를 찾으려 애썼다. 수사관들이 부인할 수 없는 증거 복원된 카카오톡 메시지들을 보여주고 나서야 이선미 씨는 완전히 무너졌다. 진실은 이미 상처로 가득한 그녀의 심장에 비수처럼 꽂혔다. 독약이 초래한 육체적 고통은 배신이 주는 정신적 고통에 비할 바가 아니었다. 그녀는 울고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울다가 무서울 정도로 깊은 침묵에 빠져들었다. 그 후의 날들은 매우 힘든 시간이었다. 이선미 씨는 육체적 정신적 치료를 모두 받아야 했다. 하지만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그녀는 비범한 힘의 원천을 발견했다. 그 힘은 아들 박민준에게서 나왔다. 자신을 구하기 위해 온 세상과 맞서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던 아들을 보며 그녀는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아들을 키우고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법정에서 자신을 해친 자들과 맞서기 위해 살아야 했다. 이후 열린 사건의 재판은 전국적인 여론의 특별한 관심을 끌었다. 박성준, 이선영 그리고 공범인 늙은 의사는 법의 심판대 앞에 서야 했다. 법정에는 건강이 아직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선미 씨가 출석하여 자신의 진술을 했다. 그녀는 울거나 저주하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담담하게 모든 진실을 이야기하며 범죄를 저지른 자들에게 법이 합당한 처벌을 내려줄 것을 요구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와 피해자의 증언 앞에서 세 피고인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죄를 인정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이 특히 중대한 성격을 띈다고 판단했다. 피고인들의 행위는 극도로 잔인하고 인간성을 상실했으며 모든 도덕적 가치와 윤리에 반하는 것이었다. 법원은 주범인 박성준과 이선영에게 미수 단계의 살인죄에 대한 최고형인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범죄 은닉과 심각한 직업윤리 위반 혐의를 받은 늙은 의사 역시 징역 3년이라는 합당한 판결을 받았다. 정의는 실현되었지만 재판 후에는 긴 치유의 여정이 남아있었다. 이선미 씨는 아들과 함께 끔찍한 기억으로 가득 찬 옛집을 떠나 친정 부모님과 함께 살기 시작했다. 과거 그녀와 남편이 함께 일구었던 정원과 재산은 이제 그녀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그녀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은 다시 태어난 생명과 효심 깊은 아들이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인간 영혼의 가장 어두운 구석, 즉 시기심, 탐욕, 그리고 욕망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악마로 변모시킬 수 있는 곳을 보게 된다. 범죄는 단지 증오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거짓된 사랑과 관심으로 위장되어 배신을 더욱 쓰라리게 만든다. 또한 돈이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흐리게 하고 악의 손을 빌려주었을 때 의료계 한 개인의 직업윤리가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도 보여준다. 하지만 범죄의 어두운 그림 속에서 이 사건은 모성애와 용기에 대한 매우 강력한 빛을 발산한다. 그것은 15살 소년의 결단력 있는 행동이었다. 그는 단지 엄마는 살아있다는 유일한 믿음 하나로 어른들의 거짓말에 자신의 모든 미숙함으로 맞섰다. 절망 속에서 보낸 어머니의 희미한 노크소리와 정의를 외치는 아들의 절규가 함께 기적을 만들어내 가장 잔혹한 음모마저 이겨냈다. 그것은 범죄가 아무리 치밀하고 냉혹하더라도 세상에서 가장 신성하고 강렬한 유대인 모성애의 끈을 결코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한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정말 궁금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이 언제나 몸과 마음 모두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에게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재미있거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두의 이야기가 모여 더 큰 울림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